몬스터 베버리지는 몬스터 에너지, 번 등의 브랜드를 보유한 음료 기업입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처음 창립 시에는 한센이라는 이름이었다가 이천십이 년에는 몬스터 베버리지로 기업명을 변경했고 이천십오 년에는 에너지 음료를 제외한 모든 주스와 청량음료 브랜드가 코카콜라 컴퍼니에 인수되었습니다. 몬스터 브랜드로 유명한 에너지 음료를 제조, 유통해 판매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후발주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레드불에 이어 에너지 음료 글로벌 이 위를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몬스터는 작년 초에 카나키 크래프트 브루어리를 인수하여 하드셀처와 크래프트 맥주를 도입했습니다. 몬스터 비어비의 알코올 부문은 최근 분기 실적에서 전년 동기 대비 팔십팔 퍼센트의 매출 증가를 기록했으며 현재 카나키 크래프트 브루어리의 제품은 더욱 강력한 홍보 화력으로 뒷받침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에너지 음료 회사인 뱅 에너지 인수는 비슷한 성장 잠재력을 제공합니다. 이를 위해 에이치에스비씨는 최근 몬스터 음료에 대해 확실한 긍정적인 등급으로 coverage를 시작했습니다. 분석가 까를로스 라보이는 우리는 더 많은 타깃 마케팅 및 브랜드를 통해 달성되는 산업 성장보다 앞서 미국 몬스터의 매출 증가를 예측합니다. 라고 쓰고 있습니다. 그는 에너지 음료 카테고리, 특히 몬스터는 음료 산업에서 가장 투자 가능한 성장 스토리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무알코올 음료 시장의 에너지 음료 부문에 이어 무설탕, 무칼로리, 천연재료 등을 함유한 웰빙 제품 등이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